안녕하세요. 부동산을 소개하는 여자 부녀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영상은 포천시 군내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포천구리고속도로 신북 IC 3.8km 약 7분 거리이며 자차로 약 10분 거리에 모든 생활 인프라가 조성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대지 약 185.7평이며 건축 연면적 약 99.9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며 사용 승인일은 2014년 3월 7일입니다. 지하 1층은 철구조이며 1, 2층은 일반 목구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. 1층은 방 하나, 욕실 2개, 거실, 주방 다이닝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안방은 파우더룸과 욕실, 그리고 아담한 드레스룸이 있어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. 공용 화장실은 black and white 톤으로 모던함을 살려 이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연스러운 우드톤으로 한층 더 따스함을 느끼며 층고 높이를 높게 주어 개방감을 한층 더 극대화하였습니다. 주방은 작업대 사이 거리가 짧아 동선 이동이 더욱더 효율성이 증가되며 앞뒤 테라스로 인해 통풍과 자연의 풍경을 느끼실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. 다이닝룸은 카페나 홈바를 만든다면 한층 더 색다른 분위기와 고급스러움을 연출해보는 것도 또한 이 집 포인트입니다. 2층은 방 2개, 욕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짧은 라운드 동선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느껴집니다. 뷰가 아주 좋은 룸으로 드레스룸과 테라스가 있어 사계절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이 집의 또 다른 포인트 중 일부입니다. 촬영한 날도 날씨가 너무 좋아 주위 풍경에 내심 행복함을 느꼈습니다. 이 집의 또 하나의 포인트, 욕실의 사우나 부스, 하루 피곤함을 풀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이동이 편리한 벙커 주차장입니다. 이 집의 마지막 서비스 공간, 주차장과 1층으로 연결된 게스트룸입니다. 넓은 거실과 욕실, 미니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포천 경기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. 전원주택, 토지, 공장, 창고 등 매매, 매입, 임대 하실 경우 전화주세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